오늘의 할 게임 디스트레인트 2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내 이름은 프라이스. 프라이스가 다시 나오네요. 프라이스 죽었죠? 나는 맥데이드 브루튼 그리고 우월한 자와 동업하기 위해 사람들의 재산을 압류하는 일을 했어. 그게 나의 마지막 직장이었지. 하지만 그 일이 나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게 점점 뚜렷해졌어. 그러니까 구딘이라는 어느 상냥한 부인이 있었어. 하지만 난 구딘 부인이 집을 압류했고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터졌어. 부인은 날 원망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말씀하셨지만 나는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지. 부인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은 이후에는 더더욱 내 자신을 용서할 수 없게 되었어. 결국 난 내 삶을 끝내기로 마음먹었고 엽총 총구를 내 입안에 박아놓은 채 이 모든 순간을 끝내려 했지. 대화하기. 저기 실례합니다. 여기가 어디죠? 그리고 당신은 누구고요? 나는 이성이라네. 안타깝네만 당장 지금은 자네를 이해시킬 만한 대답을 해주기가 힘들겠군. 하지만 자네가 허락해준다면 자네의 길잡이가 되어주지. 길잡이라고요? 그래 그래. 그럼 내 말 좀 들어보겠나? 하지만 이해가 전혀 되질 않는데요? 그러니까 난 자네와 한 몸일세. 나 이성은 자네의 일부란 얘기야. 이성이라고요? 그래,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얼마나 혼란스럽게 들릴진 알고 있어. 그러면 여긴 도대체 어디죠? 꼭 집어서 말하기 힘든 질문이로군. 아마 설명해줘도 못 알아들을 게야. 하지만 분명 저는 엽총으로... 그래, 이 모든 일을 한마디 말로 설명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지. 하지만 자네가 이 장소에 오게 된 건 절대로 우연이 아니야. 전 그냥 벗어나고 싶었을 뿐이에요. 제 정신을 가지고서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저한테 일어나는 거냐고요? 그래, 그래. 잘 듣게. 자네는 아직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아. 그리고 자네는 자신 스스로를 용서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어. 용서, 그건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걸요? 물론 지금 상태로는 어려운 일일지도 모르지. 하지만 날 믿게. 자네는 자네 스스로를 다시 찾아야만 해. 빨리 가서 희망을 찾게. 그것이 자네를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하지만 제가 느끼는 모든 것들이 절 짓누르고 있는걸요. 희망을 찾으면 모든 것이 바뀌게 될 거야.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이게 내가 자네에게 하는 첫 번째 부탁일세. 두려움의 창조물 파트 1. 이건 또 뭐야? 어우씨, 개무서운데 이거?
끝난 거겠죠? 저게 뭐지? 도대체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빠져 있는 거야? 젠장할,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아. 이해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 희망이라고? 희망은 날 버렸어. 여기 붙어있는 건 계약서 같은데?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내 서명이 적힌 계약서. 구딘 부인 테일러씨. 사인을 받기 위해 사람을 찾아갔을 땐 사인이 무엇인지, 무엇을 뜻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어. 차라리 그 의미를 계속 몰랐더라면. 옆에 길 있다. 엄마, 아빠? 왜 이런 곳에, 이게 다 뭐예요? 우린 네 기억의 일부란다, 아들아. 이성도 희망도 사랑도 아닌 내 진짜 부모님이란다. 우린 그 모든 감정들이 도달할 수 없는 곳에서도 널 도와줄 수 있단다. 그런데 아들아, 넌 지금 암흑 속에 있는 것 같구나. 기분은 어떠니? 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감정을 가져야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 그게 바로 우리가 나타난 이유란다, 아들아. 네, 아빠 말이 맞아. 우린 내가 전부를 잃은 게 아니라는 걸 상기시켜주기 위해 여기 있는 거야. 아직 희망은 존재해. 그리고 너는 희망을 찾기 위해서 계속 싸워나가야 하고. 물론 싸운다는 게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이해한다, 나가. 아빠, 엄마 정말 보고 싶었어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린 걱정하지 말렴, 아가. 분명 다시 만나게 될 거야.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구나? 여보, 이제 우리 아들이 계속 나가게 그만 갑시다. 그래요, 여보. 여기 커피도 영 마음에 안 들고. 아들아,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마. 우리를 여기로 보낸 건 사랑이란다. 이 암흑을 반드시 이겨내야 해. 그렇지 않으면 어둠이 널 잠식하고 말 거야. 저도 이곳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하죠? 눈을 감으렴, 아들아. 숨을 깊게 들이쉬고 집중하는 거야. 마음속으로 빛을 그리렴. 방금 무슨 소리였지? 다신 저런 소리 안 났으면 좋겠다. 무서워. 어린 시절이네요. 악몽. 그래. 바로 여기에 내가 왔다. 그럼 안녕. 이리 가까이. 싫어, 저리 가. 거기로는 가기 싫어. 어둡단 말이야. 뭐야? 지금 울먹거리는 거냐? 이 겁쟁이. 너는 쓸모없는 존재다. 저리 가, 꺼져버려. 학교에 있는 내 친구조차도 널 비웃을 테지. 하하하. 아, 잠깐만. 가만 보니 내게 비웃어줄 친구조차 없구나. 하하하하하. 하, 웃는 거 좀, 병신 같다. 안 해야겠다. 내 엄마 아빠라고 널 사랑할 것 같아? 내 엄마 아빠는 너 같은 머저리가 태어나길 원하지 않았어. 분명 너는 버림받아 홀로 남게 될 거야. 엄마! 아빠!
예. 엄마 왔네요? 왜 아들, 무슨 일이니? 또 악몽을 꾼 거야? 엄마, 또 저기에서 누가 이상한 이야기를 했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내미. 그런 거 안 무서워해도 돼요. 그냥 조금 무서운 꿈을 꾼 것뿐이란다. 하지만 내 방에 진짜 누가 있다고요. 나 진짜 무섭단 말이에요, 엄마. 우리 아들 여기에는 너 말고 아무도 없어. 너무 그러지 마렴. 여기가 좀 깜깜해서 헷갈린 것 뿐인 것 같구나. 오늘 아침에는 분명 아무도 없었잖니, 그렇지? 우리 침대로 가서 코 자자. 내일은 진짜 진짜 중요한 날이잖니? 중요한 날이요? 내일 무슨 날인데요? 어머, 얘도 참 진짜 많이 놀랬나 보네. 내일 내 생일이잖니? 제 생일이 내일이에요? 우와. 혹시 아빠 주무시잖니? 아, 죄송해요, 엄마. 우리 빨리 침대로 가자. 알겠어요, 엄마. 그럼 잘 자렴, 우리 아들. 그래, 어렸을 땐 종종 악몽을 꾸기도 했지. 그럴 때마다 우리 부모님들은 항상 내 곁에 있어서 주셨어. 경찰인데? 어이, 꼬마야, 아저씨 무서운 사람이 아니란다. 아저씨는 경찰이야. 이름은 존이고. 미안한데 잠시 문을 좀 열어주겠니? 그래, 꼬마야, 이름이 뭐니? 그게 그러니까 말이다. 아주 아주 안 좋은 일이 일어났단다. 그러니까 이런 말을 전해야 해서 정말 미안하구나. 미안하지만 교통사고가 났어. 엄마 아빠는 어디 있는데요? 미안하구나, 꼬마야. 내 부모님께서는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야. 꼬마야, 너무 걱정 말렴. 지금 무슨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된다는 건 알겠지만 다 괜찮아질 거야. 분명 널 잘 돌봐준 사람이 나타날 거야. 아, 그래, 깜빡했구나. 내 부모님 차 안에서 이런 걸 발견했는데 이 인형 내 거 맞지? 아, 주인공이 아까 전에 텐트 안에다가 인형 두고 왔잖아요. 엄마 아빠 그거 가지러 간 거야. 아, 이러니까 트라우마 생기지. 아, 트라우마 안 생기는 게 이상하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당연히 주인공 트라우마 생길만 하죠, 이거는. 왜 1화부터 코끼리가 나오나 했네. 1화랜다, 1부터. 코끼리가 왜 나오나 했어, 나는. 너구나. 이게 뭐야? 넌 도대체 누구야?
이게 one에서 막 그 one 거의 끝부분에서 엄마랑 아빠가 코끼리를 찍어 진짜 완전 진짜 난도질 치고 있었거든요? 이성씨, 저게 도대체 뭐죠? 자네 내면에 있는 모든 문제의 근원이라네, 프라이스. 제발 이제 그만 좀 하면 안 되겠어요? 아르게 하란 말이에요, 프라이스. 이제 똑바로 마주서야 할 때야. 자네 안에 어둠이 자네를 계속 가둬두고 있어. 불안정함, 무기력함, 그 모든 것들의 근원 말이야. 그리고 드디어 자네는 준비가 되었어. 하지만 전 아직... 프라이스, 난 자네 이성이잖아. 내 말을 믿게나. 자, 이제 직접 말해보게나. 저게 뭐지? 저건... 더 자세히 봐. 자기 자신인 것 같은데. 자기 자신이야. 저건 트라우마예요. 자네를 묶어두는 모든 문제의 근원. 하지만 드디어 자네는 저 트라우마를 극복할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됐어. 하지만 저는 못하겠어요. 너무 강력해요. 그리고 트라우마를 이긴다고 해서 무슨 소용이 있는 거죠? 자네는 그저 극복하기만 하면 된다네. 하지만 잃어버린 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죠? 어렵지 않네. 그저 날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 일은 또 어떻게 다시 시작하고요? 그것 때문에 날 구해준 거 아니었어? 나와 함께 일어서는 거야. 저는 텅 빈 느낌이에요. 어떻게 하면 즐거움을 되찾을 수 있죠? 저랑 함께라면요, 언제든지 즐거움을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무엇 때문에 제가 사회와 싸워나가야 하죠? 제가 그 사회 속 어딘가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절 찾으세요. 또다시 모든 일이 꼬여버리면 그땐 어떻게 다시 일어나죠? 제가 항상 당신 옆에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은 마십시오. 그리고 제 과거를, 제 아픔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죠? 그냥 날 받아들여. 누가 뭐래도 난 내 편이 될 테니까. 두려움을 안고 살 수 있을까요? 괜찮아. 또 위험한 길로 빠지려고 할 땐 내가 도와주면 되니까. 하지만 제 평생 제 자신을 용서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내가 있잖아. 좋아요, 좋아. 자, 이제 알았나? 이제 거의 다 왔네. 한 가지만 빼고. 그게 뭔지 잘 생각해봐. 편지. 친구가 편지 읽으라고 줬잖아요. 찰리가 준 편지. 맞아요. 분명 그 편지예요. 너라면 여기까지 올 줄 알았어? <clears throat> 넌 항상 의지에 차 있는 녀석이었으니까. 하지만 불안감이 내 의지를 꺾으려 들었지. 넌 서서히 약해졌어. 넌 계속해서 나와 만나기 위해 노력해왔어. 내가 필요한 순간 곁에 있어주기 위해. 이제 마지막 고비야. 내가 왔으니까 넌 분명 이겨낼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용기가.
찰리가 용기였네. 그래. 용기. 모든 준비가 끝났어. 엄마, 아빠, 지금 듣고 계신다면 제발 어떻게든 절 도와주세요. 우리 아들, 엄마, 아빠? 때가 됐구나. 때가 됐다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직도 전 이해가 잘, 내 빛을 빛나게 해야 해. 돌아온 걸 환영하네. 이게 다 자네가 희망을 놓친 덕분이야. 뭐라고요? 내 모든 감정들은 하나도 연결되어 있어. 이제 내가 자네 눈앞에 나타나는 건 이게 마지막이라네. 하지만 저는 아직 희망을 만나지 못했다고 말해주고 싶은 게지? 하하, 우린 하나의 생각을 공유한다네. 우린 자네의 마지막 희망이야. 이 모든 찰나의 여행이 부탁이니 서두르게. 그를 막을 수 있는 건 자네밖에 없어. 자네가 바로 그의 희망이야. 하지만 제가 뭘 해야 하죠? 이미 알고 있잖아, 프라이스. 무엇을 해야 할지? 아, 이해가 희망이었네. 총을 들고 있는 프라이스죠? 말려야죠, 저거. 내가 여기 왔어, 프라이스. 수많은 역경을 뚫고, 그럼 이제 그만둬. 나는 못해. 무언가가 변한 것 같은 기분이야. 그러네. 본인 스스로 희망이었죠? 젠장, 누군가 총소리를 들었겠군. 이봐요! 거기 안에 괜찮아요? 저 목소리 내가 아는 목소리야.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은 거 맞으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게 들어가도 되죠? 됩니다. 아, 왔네. 사랑. 맙소사. 도대체 무슨... 아, 저는 그러니까 총으로... 하지만 무언가가... 이봐요. 일단 진정 좀 하세요. 다 괜찮아질 거예요. 제 이름은 제니예요. 며칠 전에 이사 왔어요. 아, 그러니까 제 이름은 케이시입니다. 그래요. 반가워요, 케이시. 프라이스 케이시였네. 저도요, 젠. 그리고 확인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미안해요. 제가 좀 마음이 복잡해서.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제가 여기 근처에 좋은 카페 하나 알고 있거든요. 혹시 커피 좋아하세요? 커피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죠.
아, 잘 됐네요. 지금 당장 나가요. 살짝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예.